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희입니다. 뒤돌리기를 연속 득점으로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연습해 보시죠. 저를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실력은 최고 정상들이 치는 것과 다름없는 그런 실력이 돼 있을 겁니다. 자, 1적구 진로 수구가 이쪽으로 오면 1적구는 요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그러면 수구가 어디쯤 맞는지 보는 거예요. 1적구 두께와 힘을 정리했더니 45 정도 맞는다. 그럼 회전 얼마나 필요하지? 짧게 잡고 많이 필요한 것 같지 않으니까 자, 한 2시 정도 맥시멈 주고 2시 3팁으로 꾹 눌러 놓는다. 공을 이렇게 꾹 눌러 놓는 느낌으로 공을 치셔야 돼요. 자, 붙었죠? 구멍 치는 거예요. 구멍. 깊숙이 세게. 왜? 키스는 저 코너 쪽으로 빼고 세게 칠 수밖에 없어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뒤돌리기도 있고, 공은 너무 많은데요. 뒤돌리기, 옆돌리기도 좋은데 사실은 뒤돌리기 짧게. 자, 그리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아요. 아, 이 뒤돌리기가 때리는 걸로 키스 빼고 될까요? 약간 끌어야 되나? 얇게 이쪽으로는 없고요. 앞돌리기. 야, 앞돌리기가 멀어서요. 멀어서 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자, 비껴치기 한번 이렇게 들어갈까요? 이런 식으로 비껴치기. 짧게 잡고, 얇으면 키스가 있어요. 그래서 좀 두껍게 미는데 무회전으로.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브릿지를 꽉 잡으시는 거예요. 꽉 잡고 무회전으로 그대로 끝까지 눌러 놓는다.
아, 얇았네요. 얇았어요. 많이 두껍게 쳤어야 되는데 얇았어요. 아하, 이것도 얇아. <coughs> 자, 한번 여러분들이 뒤돌리기의 기준을 잡으면 엄청 좋아집니다. 자, 저는 PBA니까 이거를 걸어치기를 만들어 치죠. 자, 일적구를 눌러 놓습니다. 걸어치기 만들려고 그랬는데 잘못했어요. 너무 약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쳐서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30%. 요번에 쳐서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오나요? 걸어치기는 안 되고 구멍 되겠습니다. 구멍, one bank. 자, 얇게 두꺼운 키스가 섞여서 아주 얇게 수구를 세게 쳐버리겠습니다. 세게. 예, 키스를 먼저 빼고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때요? 찬스볼 하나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찬스볼이 진정한 찬스볼이 되는 거죠. 대회전 이거 있어요. 아주 좋은데요. 근데 대회전이 있는데 비껴치기도 있는데 비껴치기가 그리 쉽지 않네요. 대회전으로 일단 1점을 맞춰야 되겠죠. 자, 이게 짧을 수 있어요. 그래서 회전 많이 주고 길게 잡습니다. 회전이 많이 필요할 땐 길게 잡는 거야. 왜? 두껍게 치면 키스도 있을 수 있고 얇게. 이건가요? 어이. 아, 못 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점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찬스볼이 몇 개가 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건 몰라도 쉬운 거는 절대 버리시지 않고 무조건 내가 이거는 잘 치면 찬스볼이다. 어떻게든지 내가 붙일 수도 있고 떨어지면 뒤돌리기고.
근데 그 폭이 크지 않게, 좀 잘못 쳐서 저게 너무 많이 도망가지 않게, 이렇게 되면 뒤돌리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해서 찬스를 만들어 봐야지. 자, 일적구에 힘을 좀 줘야 되죠. 그러니까 또 한 25%, 30%. 자, 일적구를 땅 때려 놓습니다. 조금 얇았네요. 자, 얇았어요. 자, 이런 경우 참 애매한데요. 이거 정말 애매한. 자, 이럴 때는 이게 좀 넓긴 해요. 넓긴 한데 one bank 회전 뭐 그냥 거의 주고 천천히 속도를 세게 치면 넘어가니까. 3개 남았다. 끝내야죠. 자, 걸어치기 끝났죠. 우리가 공을 어떤 식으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실력이 완벽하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공을 대하는 방식 자체를 찬스볼을 구분해서 내가 그 찬스볼을 내가 정성껏 쳐서 완벽한 찬스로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들 실력은 엄청나게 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렵네요. 세게 무회전으로 끝까지 빵! 이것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참 뒤돌려치기, 걸어치기 많지 않은데요. 뒤돌리기. 자, 빵 때리는 걸로 해서 키스 빼내고 지금 반 두께 정도를 브릿지 꽉 잡고 힘쓰지 않고 스피드로 처지지 않는 속도로. 아이고, 회전이 좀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때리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 잘못됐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당구의 핵심은 천천히 칠 줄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찬스볼이 다 천천히 치는 데서 나오는데 힘자랑할 일 없잖아요. 그죠? 왜? 이렇게 치면 찬스볼이 나오는데 이걸 세게 쳐서 다 깬다는 거는 방법이 맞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세게 치는 게 결코 이것도 포지션. 자, 무회전으로 깊숙이 얇게 톡 쳐서, 아, 짧게 와버렸나? 자, 어때요? 힘 조절 너무 세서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 야, 이게 어렵게 섰네요. 그래서 찬스볼을 잘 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찬스볼에 실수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불리함을 가지고 가는 거죠. 공이 안 쓰네요. 브릿지도 없고, 브릿지도 없고. 하하, 잘못 쳤네. 제가 왜 한 가지 공을 계속 반복해서 하느냐, 여러분들도 이게 완전히 내 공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조금 잘 쳤을 때 잘못 쳤을 때 전부 다 찬스볼입니다. 예, 힘 조절만 되면 다 끝나요. 여러분들 진정한 실력으로 갈 수 있어요. 얇게 걸려야죠.
걸어치기. 세지 않게 친다. 회전 주고, 회전 주고, 세지 않게. 너무 천천히도 아니고. 재수네요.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너무 브릿지가 조금 덜 잡혔습니다. 자, two bank. 속도만 좋으면 찬스볼이 또 되겠네요. 자, 올라와. 어차피 치는 거 이 힘 조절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완벽한 찬스볼 쉬울 때 잘 쳐야 돼요. 당구는. 얇으냐? 너무 아꼈나? 하하. 아, 너무 아꼈습니다. 아, 너무 아꼈어요. 여러분들이 이 반복 연습을 계속해서 하나의 공을 놓고 계속 연습했을 때 그 근처에 있는 공들까지 완벽하게 그 힘 조절 기준이 중요해요. 그런 힘 조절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연습하시면 여러분들 실력은 확실하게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